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혼현장의 홈플래너.
정플래너입니다.
와, 과장님 집 역대급이시죠?
그쵸. 지금 이게 캐나다 슈퍼 E 하우스라는데 너무 기대가 됩니다.
네, 저희가 이제 영상을 찍기 전에 내부를 들어가서 이제 답사를 한번 했는데 역대급 전원주택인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이곳 현장 같은 경우는요, 이제 100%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한 현장이고요. 총 35세대가 공급되는 그런 현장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샘플하우스는 지금 뒤에 보이시는 이 멋스러운 외관을 갖고 있는 현장이고요. 여기 대지는 총 180평이에요. 실내 구조는 총 55평을 사용하는 2층에 3층 다락 구조를 갖고 있는 현장이고요. 자, 외부부터 하나씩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지금 보이는 이 공간은 무슨 공간이죠, 과장님?
네, 이 공간은 이 세대에 해당 주차 공간입니다.
주차를 하시면 뭐 저 앞쪽까지 밀면은 뭐 한 네다섯 대도 되실 수 있는데, 여기까지만 되시면 두 대는 충분히 되실 수 있는 주차 공간 충분히 확보되어 있고요.
버스도 될 수 있어요.
그렇죠. 버스, 트럭도 될 수 있고.
<laughs> 네.
<laughs> 자, 그리고 이곳이 이제 들어가는 메인 출입구인데요. 들어가기 전에 이제 마당을 한번 보여드리고 외관 설명 후에 내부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이 이제 마당 공간입니다. 마당이 여기가 끝이 아니에요. 저 뒤쪽 공간까지 굉장히 넓은 마당을 보유하고 있는 현장이고요. 일단 잔디 마당이 전부 조성되어 있고 주변에는 예쁜 조경수들로 마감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바로 뒤쪽에 이렇게 숲전망이 펼쳐져 있고요. 남향이 이쪽이에요. 남향이 이쪽인데 이 산이 높은 산이 아니기 때문에 햇살이 상당히 잘 들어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 뒤에 있는 산들 전부 소나무인데, 소나무가 이제 내 집 앞에 준비되어 있는 숲속에 있는 현장이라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뒤쪽으로는 거실에서 입출입이 가능한 테라스가 준비되어 있는데, 이거 무슨 재질이죠, 과장님?
네, 이거는 방부목보다 더 비싼 방길레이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네, 방길라이 이게 데크는 장점이 뭐냐면요, 일단 방부목은 해가 지날수록 좀 낡아지고 관리를 좀 꾸준히 해주셔야 되는데 요거는 그러실 필요가 없어요. 상당히 고가의 제품인데 데크 전체를 이렇게 방길라이 제품으로 마감을 해주셨고요. 자, 그 뒤쪽 마당으로 한번 가보시죠. 자, 그리고 이곳이 뒤쪽 마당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것도 거실에서 입출입이 가능하게 문이 들어와 있고요. 그 다음에 뒤쪽 공간도 상당히 넓어요. 그래서 이곳을 텃밭처럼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부동 수전도 준비가 되어 있고 하수시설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과장님, 근데 여기 중요한 게 도시가스는 들어오나요?
아니요, 현재는 LPG인데 굳이 도시가스로 안 바꾸셔도 돼요.
이곳 현장은 캐나다 슈퍼 E 하우스로 1년에 난방비가 한 40만 원에서 50만 원 정도밖에 안 나온다고 하십니다.
그렇죠. 4만원에서 5만원 정도만 내시면은 난방비가 충분히 해결되는 현장이고요. 지금 도시가스가 아니라 LPG를 사용하고 있는데 도시가스 연결하시고 싶으면 하셔도 됩니다. 실제로 다른 데 옆에 거주하시고 계시는 분이 도시가스를 안 써도 될 정도의 난방비가 상당히 절약된다고 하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외관은 상당히 멋스러운 와이드 벽돌로 되어 있는데요. 자, 이게 이제 오스트리아에서 수입을 해온 벽돌입니다. 굉장히 고가예요. 이게 <laughs> 외관에만 1억 원어치가 들어가 있어요. 자, 이게 100% 이제 커스터마이징 하우스이기 때문에 이런 거는 다 옵션 사항으로 추가를 하신 제품입니다. 자, 이렇게 외관을 모두 안내를 도와드렸고요. 외관에서 이렇게 보시면은 창문들이 상당히 많아요. 이런 창문들이나 이런 것들은 저희가 내부에서 하나씩 설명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부로 가시죠. 자, 이곳이 아까 보여드렸던 메인 현관의 모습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방화문 두께가 상당하죠. 이거는 모두 독일 살라만더 제품으로 상당히 고가를 자랑하는 튼튼한 방화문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이곳이 이제 전실의 모습이고요. 메인 현관을 들어오시면은 전실이 상당히 넓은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곳 공간에다가 신발장을 설치를 하시면은 신발 한 100켤레도 수납이 충분히 가능하시고요. 바닥은 모두 포세린 타일 되어 있고 이쪽으로 일괄소등 스위치가 준비되어 있는데 모두 르그랑 스위치가 들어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곳에 중문이 준비되어 있는데 이제 여닫이 중문인데 아직 유리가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지 않아요. 유리로 마감을 해주실 예정이고요. 자, 그리고 과장님, 이 공간은 무슨 공간이에요?
네, 이 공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개별 창고 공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열어볼까요? 상당히 넓네요.
네, 지금 현재는 이렇게 짐들이 많아서 조금 안 보이실 텐데 이 안쪽까지 이렇게 깊숙하게 창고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내부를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야, 여기는 다시 봐도 정말 멋있네요. 자, 우측으로는 이제 거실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자, 이곳이 거실입니다. 상당히 넓게 잘 나왔죠. 바닥은 모두 이제 광폭 원목마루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요. 원목마루가 다 좋은데 조금 아쉬운 점이 이제 흠집이나 기스에 조금 약하기 때문에 관리를 조금 잘 해주셔야 돼요. 하지만 이렇게 고급스러움을 자아내는 원목마루에, 자, 그리고 천장은 이렇게 우물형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파내가지고요. 높은 층고와 상당한 개방감을 자랑하고 있고, 메인 조명도 아직 준비가 되어 있진 않네요. 메인 조명 달리고 간접등과 매립등 등으로 예쁘게 마감이 되어 있는 천장 모습, 그리고 이쪽엔 시스템 에어컨 한 대 설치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과장님 우측편으로는 월 패드와 보일러 조절기, 스위치 등이 이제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일단 집도 넓은데 창이 굉장히 많아서 좀 단열이 안 좋을까 좀 고민을 했었는데 다행히도 지금 보일러를 안 틀었는데도 불구하고 상당히 따뜻한 그런 내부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이 창문은 모두 아까 현관문과 동일한 독일의 살라만더 제품으로 모두 시스템 3중창이 전 창문으로 다 마감이 되어 있는 현장이에요. 자, 그리고 우리 과장님 위쪽에 저 구멍 보이세요? 저게 뭔지 알아요, 우리 과장님?
네, 지금 저기 보이는 저 구멍 같은 경우에는 열 교환 장치 및 공기 순환 장치인데요. 실내 온도를 유지를 시켜주는 장치입니다.
곳곳에 굉장히 많아요. 주방에도 그렇고, 그리고 이따 2층에서도 보시겠지만 각 방마다 2층 거실에도 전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을 아트홀로 쓰는 게 좋을까요, 과장님? 여기는 장식장 같은 거 놓으셔도 공간 폭이 충분히 나오기 때문에 괜찮으실 것 같고요. 이쪽을 아트홀 쓰시고 지금 여기 모형이 있는 이곳을 소파 자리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 뒤쪽으로는 이렇게 주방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야, 여기 주방 아일랜드가 상당히 크네요. 아일랜드는 모두 대리석이고요. 여기 식탁을 따로 놓으실 필요가 없어요. 이 안쪽으로 깊게 앉으실 수 있게 안쪽까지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다 의자를 두고 식사를 하시면 되는 그런 주방의 모습입니다. 자, 그럼 주방을 이제 하나씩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전체적으로 살펴보면은요. 자, 앞에 쪽부터 봐야겠죠. 자, 우리 과장님 제일 앞에 있는 거 이거 뭐예요?
네, 지금 이거는 와인 냉장고로 이렇게 와인을 보관하실 수가 있습니다.
야, 와인 냉장고가 있는 건 처음 봤네요. 와인 냉장고에, 자, 이쪽에는 모두 이렇게 수납 공간, 시스템 수납 공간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거 전부 분체 마감이네, 분체 도장 마감이네요. 분체 도장 마감으로 되어 있고,
네, 수납 공간이 부족하신 분들은 또 이렇게 또 추가로 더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안쪽까지. 그렇죠. 한샘 제품이에요. 모두 한샘 정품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전기밥솥짜리인데 굉장히 크네요.
네, 밥솥자리랑 레인지를 같이 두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밥솥에 레인지 같이 주셔도 되는데 여기 광파 오븐이 있어요. 레인지는 따로 설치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이제 여기 1구 쿡탑 하나 식사하시면서 국 같은 거 데피실 때 사용할 수 있게 준비되어 있고, 하부장 그리고 싱크볼이 이쪽으로 하나 준비되어 있고요. 광파 오븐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게 냉장고 자리인데 냉장고는 한 대밖에 없어요.
네, 냉장고 박스로 짜져 있는 냉장고 자리는 이곳 한 대밖에 없고요. 다용도실이 워낙 넓어서 저쪽에다가 더 추가로 수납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죠. 네, 다용도실 굉장히 넓어요. 자, 그리고 여기에 이제 메인 싱크볼이 있어요. 이렇게 사각으로 일본 제품이네요. 사각 메인 싱크볼과 환기창, 여기도 삼중창으로 준비되어 있고, 당연히 위쪽으로는 전등이 여기만 준비되어 있네요. 자, 한샘 제품으로 전등이 들어와 있어서요. 설거지 하실 때 도움 되시고, 3구 쿡탑, 후드, 그리고 식기세척기까지 기본 옵션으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콘센트도 중간중간 준비되어 있어서요. 뭐 가전제품은 딱히 필요 없지만 그래도 굳이 필요하시다면 중간중간 배치하시는데 상당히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미스트 슬라이딩 문을 열고 들어가면 다용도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와, 다용도실 진짜 넓네요. 자, 다용도실은요, 단차를 줘가지고 이쪽에는 세탁기와 건조기만 나란히 배치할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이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아까 우리 과장님이 다용도실 냉장고 한 대 보관하는 곳은 이곳에다가 냉장고를 보관하시면 돼요. 콘센트도 준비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 바닥도 모두 보일러가 들어오기 때문에 상당히 따뜻한 그런 다용도실 공간까지 안내를 도와드렸어요. 자, 그리고 이제 부엌 쪽에 시스템 에어컨이 한 대 더 설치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여기는 시스템 에어컨이 주방과 거실 그리고 각 방마다 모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곳이 아까 저희 뒷마당에서 보여드렸던 주방에서 입출입이 가능한 문입니다. 열고 나가시면 뒷마당으로 나가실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1층 모든 공간 다 안내드린 건가요, 과장님?
아니요, 1층에는 따로 방과 욕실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전실에서 우측으로 오시면은 네, 넓은 1층 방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와, 방 상당히 크죠?
저희가 방 사이즈는 자막을 통해서 기재를 해 놓겠습니다.
네, 여기 마침 샘플이 있는데 여기 이제 살라만도 제품이 들어와 있다는 그 표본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삼중 유리로 되어 있고 로이 가스 설치되어 있고, 자, 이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한 대 있고 열 교환 및 공기순환 장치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뭐예요, 과장님?
네, 저거는 아까 현관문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적외선 감지기가 하나가 더 추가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뭐 보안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창호도 크게 준비되어 있고, 자, 그리고 이제 계단 옆쪽으로도 이렇게 큰 창호가 하나 준비가 되어 있어서 채광이 상당히 잘 들어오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1층 마지막 공간인데요. 자, 이곳이 1층 욕실입니다. 아직 완공이 안 됐네요. 세면대도 아직 안 들어왔고요. 여기 샤워 파티션 설치되겠죠?
네,
단차를 두셔가지고 샤워하시는데 물튀김 방지 어느 정도 되실 거고, 그 다음에 샤워 부스가 와, 되게 커요. 제 얼굴보다 조금 더 크죠? <laughs>
더 작아요.
더 작나요?
네.
아무튼 굉장히 큰 이런 샤워 수전과 해바라기 수전 설치되어 있고요. 일체형 비데도 아메리카 스탠다드 제품으로 설치되어 있는 1층 공용 욕실의 모습까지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제 2층으로 올라갈 텐데, 야, 2층 계단도 모두 원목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폭도 상당히 넓죠. 그리고 층고도 완만하기 때문에 뭐 올라가고 내려가시는데 큰 부담감은 없으실 것 같은 계단의 모습입니다. 자, 2층으로 올라왔습니다. 2층에는 방이 몇 개예요, 과장님?
네, 2층에는 방이 무려 3개나 있습니다.
그렇죠. 2층 방 3개인데 가장 먼저 안방부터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곳이 안방 공간입니다. 와, 여기 층고 상당히 높네요.
모두 편백나무하고 공항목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이 특유의 편백나무 향이 상당히 기분 좋게 만들어주는 그런 향이 나고 있는 안방의 모습입니다. 자, 안방에는 공항목으로 이렇게 포인트도 주셨고 시스템 에어컨과 벽은 모두 도장 마감으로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창이 3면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요. 환기시키는데도 상당히 좋으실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 슬라이딩 문이 하나 설치되어 있어요. 미스트로. 요 문 뒤쪽에는 이렇게 드레스룸 공간이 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직 조명이 설치가 되진 않았는데요. 예쁜 조명이 들어올 예정이고, 양쪽으로 뭐 붙박이장이나 시스템장 같은 거 설치하시면은 옷을 보관하시는데 전혀 지장이 없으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부부 욕실입니다. 웬만한 빌라의 방만큼 큰 것 같아요. 아직 완공이 되지 않았는데 일단 샤워 수전 골드 프레임으로 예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여기 욕조가 크게 하나 들어올 예정이에요. 욕조 자리와, 자, 그리고 이쪽 반대편으로는 일체형 비데가 포함되어 있는 양변기와 반대편으로 세면대 한 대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정면으로는 거울도, 이거 뭔가요? 갑자기 왜 올라와요?
오씨, 깜짝 놀랐네.
왜 올라오는 거죠?
이거는 지금 제가 봤는데 센서예요. 저희가 이거를 한 3번 동안 했는데 3번 다 올라와요.
그렇죠? 네, 센서가 설치되면 깜짝 놀랐습니다. 움직여갖고. 아무튼 이렇게 세면대와 환기창도 크게 준비되어 있는데, 이 반대편으로 모두 숲세권을 자랑하고 있어서 상당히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현장입니다. 자, 이제 나가서 안방 마지막 공간을 안내 도와드릴 건데, 자, 참 드레스룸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에 에어컨이 있는 이유는요, 뭐 드레스룸이 굳이 아니면 뭐 서재 용도로 사용하실 때 사용이 유용하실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안방 마지막 공간, 이제 테라스 공간이에요. 이렇게 시스템 문을 열고 나가시면요, 이렇게 안방에서만 다닐 수 있는, 여기도 방길라이로 모두 마감이 되어 있네요. 그런 테라스 공간. 그리고 위쪽에는 처마가 길게 뽑혀 있어서요. 웬만한 뭐 비바람이 강하게 몰아치지 않는 이상에는 어느 정도 비바람도 막아주는 처마까지 설치되어 있는 마지막 안방의 마지막 공간까지 안내를 도와드렸습니다. 자, 이제 중간방으로 넘어가실 텐데요. 자, 중간방은 이제 계단 우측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아까 1층에서 보셨던 방과 사이즈가 거의 흡사해요. 에어컨도, 그다음에 공기순환 장치나 열교환 장치, 창문 위치까지 거의 흡사한 방이 하나 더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방을 자녀방으로 쓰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뭐 서재나 이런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2층에 방이 총 3개 있다 그랬잖아요. 자, 2층 마지막 방은 계단을 올라오셔서 좌측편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곳은 이렇게 사무실처럼 사용하고 계시는데 이곳을 서재로 사용하기 딱 좋겠네요. 서재를 사용하실 수 있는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준비되어 있고, 그 다음에 양쪽으로 삼중창이 설치가 되어 있고, 여기도 공기순환 장치와 열 교환 장치가 설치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모두 도장 마감으로 마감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2층 공용 욕실입니다. 자, 공용 욕실의 타일이 1층과 좀 다르죠. 더 멋스러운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골드 프레임 샤워 수전과 여기도 샤워 파티션이 설치될 거예요. 부스나 파티션 설치되고, 세면대와 일체형 비데 포함되는 양변기, 큰 거울 달리겠죠. 그리고 무엇보다 모든 집안의 층고가 높아갖고 개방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여기는 제가 봤을 때 금방 팔리는 그런 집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공간, 다락 공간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곳이 다락 공간을 들어가는 문이고요. 이렇게 슬라이딩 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 자, 그리고 올라오는 계단에 이렇게 하늘창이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다락 공간도 층고가 <laughs> 엄청 높습니다. 이렇게 층고가 높아가지고요, 전혀 답답함이 없고, 모두 편백나무와 이 공황목이 두껍게 잘 올라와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벽에 벽걸이 에어컨이 한 대 설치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 환기창, 자, 환기창 바깥으로는 이제 하늘과 산이 보이는 멋진 view를 갖고 있고요. 아, 그리고 여기가 아직 마감이 안 돼 있는데 마침 잘 됐네요. 저 안쪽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자, 지금 이 안쪽에 지금 단열 마감 보이시죠? 저게 뭐냐면요, 캐나다 이제 아이신 고기밀 우레탄 폼 단열재를 사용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단열재가 꼼꼼하게 잘 설치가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난방비가 LPG를 사용하시는데 4, 50만 원은 좀 이해가 안 되지만 사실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멋진 공간을 갖고 있는 이제 2층 그리고 다락까지 갖고 있는 구조의 단독주택 영상 안내를 모두 도와드렸고요. 이곳 위치가 어딘가요, 과장님?
네, 경기도 용인에 위치한 단열이 상당히 좋아도 너무 좋은 전원주택 현장입니다.
구조도 너무 잘 빠졌고요. 여기는 어떤 분이 오셔도 반할 수밖에 없는 그런 집인 것 같습니다. 여기 분양가 혹시 아시나요, 과장님?
네, 분양가는 뭐 4억대부터 뭐 비싸게는 7억대까지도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으니까요. 저희에게 유선문의 주시면 저희가 보다 빠르고 자세하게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곳 같은 경우는요, 이제 평당 대지가가 170만 원에 분양을 하고 있어요. 그래갖고 건축비가 조금 비싸긴 한데요, 그만한 값어치를 하는 그런 현장인 것 같고요. 자, 그 외에도 궁금하신 점이나 문의하실 점은 언제든지 저희에게 유선문의 주시고요. 참, 그리고 이 현장은 무조건 방문 예약제로만 진행이 되는 현장이기 때문에 이곳을 방문하고 싶으시면은 저희에게 반드시 유선 문의를 주셔서 저희가 예약을 잡아드릴 수가 있어요. 그 점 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내집마련연구소 김준 과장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내집마련연구소 공인중개사 주정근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세요.